이게 불이 깜빡깜빡거리지? 어, 움직인다! 치카 움직인다! 어허! 케이크는 왜 버려? 보니도 움직여 그럼? 어, 보니도 움직인다. 쳐다보지. 가만히 가만히 쳐다만 봐. 오예, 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이번에 해볼 프레디 피자가게 팬게임 Creepy Nights at Freddy, 프레디에서의 무서운 밤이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겠어요. 근데 뭐 비주얼상으로는 그렇게 무서워 보이지는 않는데 그냥 곰만 있고요. 그냥 프레디만 있는데 가끔 엔도스켈레톤이 잠깐 보이기도 하는데 오, 지금 엔도스켈레톤이랑 프레디랑 왔다 갔다 거리고 있어요. 이미지가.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New game. 프레디 파즈베어 피자 가게에서 경비원을 모집합니다. 12시부터 6시까지 목숨을 걸고 버티세요. Pay는 일주일에 120달러. 첫 번째 밤. <laughs> 뭐야, 갑자기 소리가 이렇게 커. 웬 영어가 이렇게 많아? <laughs> WASD로 움직이고 E가 상호작용, F가 후레쉬, 스페이스바가 오, 엔도스켈레톤. 스켈레톤 여기 있네. 여기 폭시 있는 데고 여기가 홀. 굉장히 어두워요 지금은. Cam. 여기 보관실 같고 여기 내 자리고요. 거의 프레디 피자 가게 1탄 비슷한데 map이. 그리고 조용히 시키는 거는 M이고 컨트롤이 앉기도 있어? 우와, 이거는 여기서 가만히 지켜보는 게 아닌가 본데? 어메? 어메? 나가 움직이네? 어? 한시? 아이템 같은 것도 들어줄 수 있나? 어, 들어줘? 아, 후레쉬 들어줘, 후레쉬. 신기하다. 휴지 같은 건 들어지나? 휴지 같은 건 안 들어지고요. 우와, 시계 가고 있어. 1시 가고 있죠? 2시까지? 나 막 죽는 거 아니야? 뭔가 음향기기도 있고 포스터, Eating time, fun time, party time. 귀엽다. 이거 전에 한번 봤던 프레디 피자 가게 1탄 map 구경하기 거기서 나왔던 거 비슷하기도 하고요. 여기가 식당. Oh my 프레디. 우와, quality 좋다. 잘 만들었다. 프레디, 치카, 케이크도 있고요. 디테일 완전히 진짜 같잖아. 진짜 잘 만들었다. 보니? 보니. 무대 뒤에서도 구경할 수 있고. 와, 진짜 똑같이 만들었어요. Quality 좋다. 여기가 엔도스켈레톤이 있는 <gasps> 스켈레톤 대빵 크네? 오메? 뭔 가면이 이렇게 커? 대형 animatronics인가 본데? 일반보다 더 큰데요? 뼈다구가? 발 크기 봐. 보니 가면인데? 이거 씌우려고 그러는가 본데? 여기가 폭시 나오는 데죠? 여기? 응?
안에 뭔가 있어 있기는? 있는데 잘 안 보여요? 뭔가 있긴 있죠, 여기? 폭시가 있긴 있어. 근데 안 보여. 대박. 그리고 여기가 보관실. 여기 청소함. 청소도구. 뭐 아이템이 들어지진 않고. 이거 똥퍼네? <laughs> 빗자루랑 똥퍼가 여기 있어요. 이렇게 해서 경비실로 이렇게 돌아온다. 잠깐만, 화장실도 있지 않았나? 화장실? 화장실은 어디 있지? 여긴 직원 전용실이고. 아, 여기구나, 화장실. 직원 전용실, 여자 화장실, 남자 화장실. 화장실. 와, 화장실도 <laughs> 만들어놨어. 왜 유리는 다 깨졌대? 문도 열리나 여기? 열리네? <laughs> 음각칸도 이렇게 디테일하게 만들었다는 거. 와, 그래픽 좋은데? 두 번째 칸도 있고. 그럼 여기도 똑같이 생겼나? 여기는 여기도 똑같아요. 여자 화장실도 똑같아. 와, 신기하다. 여기 exit 나가는 길? 퇴근하자. 안 나가죠. 퇴근 못 시켜서. 이게 불이 깜빡깜빡거리지? 움직인다! 치카 움직인다! 어허! 케이크는 왜 버려? 치카! 어? 어? 아, 이거 빛 따라오나 본데? 눈동자가 따라와. 나 쳐다보고 있어. <laughs> 곁눈질하고 있니? 어? 치카? 나 따라오네, 이거. 에? 보니도 움직여, 그럼? 보니도 움직인다. <laughs> 야, 왜 들고 있는 기타랑 펑케이크는 왜 버리고. 후레쉬를 꺼볼까요? 어? 아, 빛이 아니라, 아, 나를 인지하네. 나 잡아먹으려고? 어? 나 잡아먹으려고 오는 거야? 한번 잡혀볼까요? 어떻게 되나? 잡아 드슈. 아하! 잡히면 당연히 죽는다는 거. CCTV를 볼까요? 1번, 2번. 뭐 근데 카메라로 봐서는 다 어두컴컴해서 잘 안 보이네. 흑백으로 보이네, 카메라가. 그리고 지금 파워는 91%. 그리고 6번, 7번. 덤덤거려, 덤덤거려. 덤덤은 폭시 움직이는 거 아닌가? 아직은 안 움직이고 있고. 쟤네들이 몇 시부터 움직이나? 한번 시간을 확인해 봐야겠어요. 지금 2시. 2시 좀 지났는데 언제부터 움직이지? 폭시 보였는데 살짝? 보이지, 보이지? 여기? 여기 요거? 근데 이렇게 보면 또 안 보이고. 안에 들어온 건 확실한데? 조금 멀리 떨어져야 보이네? 약간 요 적색 보이죠? 적색? 요거? 커튼을 걷을 수는 없어요, 내가? 걷어지진 않아? 한 3시부터 움직이나 본데, 아까 치카랑 보니는 움직이는데 프레디는 안 움직였거든요? 프레디는 몇 시부터 움직일까? 3시 다 돼가고 있어요? 이거 영어는 어떻게 안 지워지나? 치웠다. <laughs> 영어 치웠어. 포스터도 있고요. 굉장히 지지지거리는 잡음 노이즈가 심하네, 경비실이. 디비디비덤 덤덤 디비덤덤 덤덤 디비 덤덤 덤덤 덤덤. 얘 폭시 소리가 확실하구나. 덤덤이가. 4시인데, 아, 4시부터 움직이는 거야. 첫째 날 밤은 4시부터 움직이네. 그지? 왔어. 폭시가 달리기가 빨라서 없으면 나한테 확 덮칠지도 모르는데 얘네들은 내가 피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치카는 아직도 안 움직이고 보니만 움직이네? 야우. 예? 애들 눈동자가 날 딱 쳐다보고 있어. 오. 어쭈? 오, 인공지능도 있어. 짧은 길로 돌아올지도 알아. 오호. 어? 오호? <laughs> 어? 어디가? 아, 치카한테 맡기고 가는 거야? <laughs> 치카가 오니까 이제 자기는 다른 데로 가네? 잠깐만, 내 경비실이 털리면 내가 죽는 건 아니겠지? 아니네, 그냥 도네? 어디 가 너? 보니? 거기 직원실이야. 어? 여기 뭐 어딘데 들어가? 어? 들어갔어요. 여기도 뼈 있네, 뼈? 스켈레톤? 잠깐만, 치카. 치카 어디가? 어, 치카도 여기 들어갔어. 애들이 직원실에 들어가네? 왜 들어가 거기? 뭐 하려고? 어? 프레디는 그냥 서 있는데 치카랑 보니가 각각 각자의 그 직원실로 들어가서요? 깜짝이야. 이상한 소리 났어. 치카? 똥 싸? <laughs> 얘네 맨날 이상한 데 들어가서 똥 싸더만. 나는 니네들이 똥도 싼다는 걸 알고 있어. 너 시야니 거기 서서? 깜짝이야. 움직이네? 어? 말 듣나봐. 말하니까 움직이네. 치카? 치카는 여기서 안 나와. <laughs> 6시. 뭔가 경비실 안에서만 이렇게 문을 닫는 것보다 이렇게 돌아다니니까 더 참신하고 재밌는 것 같아요. 재밌다. 이거 잘 만들었네. 오, good, good. 갓게임이야. 갓게임 smell? 좋아요. 또 더 당겨보자고. 이번엔 아마 보니, 치카, 프레디, 팍시 다 움직일 거예요, 아마. 굳이 경비실 안에서 막을 필요가 없다는 거지. 너 뭐라고 궁시렁거리냐? 조용해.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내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힘들 때는, 어려울 때는 여기 들어와서 문 닫아야 되는 거지. 이렇게 두 개 다 내려가죠. 조작감도 좋고 잘 만들었네. 퀄리티도 좋고. 그리고 이거를 누르면 빛이 들어오는 거. 이게 치카 내쫓을 때 쓰는 거죠. 확인할 때. 근데 굳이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 경비실이 굉장히 밝고 또 내가 후레쉬도 있어. 이것을 쓸 확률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라이트는. 좋아요. 또 돌아다녀 봅시다. 재밌는데? 꿀잼인데? 근데 아까 여기 들어갔는데 여기를 구경 못했어. 나중에 이따가 치카 여기 들어갈 때 여기 한번 봐야겠다. 이상한 소리 나. 푹 소리 나. 카메라로 뭐 찍히는 게 있나? 카메라로는 보이지 않는 뭔가가 찍혔으면 좋겠다. 예를 들면 섀도우 프레디 같은 거?
어? 헉, 치카 움직이네 벌써? 폭시도 덤덤거리기 시작하고 보니 움직이기 시작하고. 자, 세 명 다 움직여요 이제. 난 디너에 있을 거야. 아, 경비실 답답하고 냄새나서 난 여기가 좋아. 애니메트로닉스들아. 이건 왜 버리고 댕겨? 컵케이크는 안 떨어지네? 이거 내가 들고 댕기면 좋겠다. 막 들고 막 던지고. <laughs> 넌 아까부터 왜 계속 거기서 삐대냐? 어? 일 안 해? 왜 아까부터 계속 여기 서서 그냥 쉬네? 치카한테만 일 시키고? 맞다, 치카 여기 들어갈 때 내가 봐야 되는데? 어디가 거기 내 집이야. 치카스? 잠깐만, 막아야 될 것 같아 쟤. 내 경비실 왜 가고 그래? 비싼 데야. 어? 오, 이렇게 보니까 완전 느낌 있는데? 치카스? 닫아야지. 뭐다 치카? 문 닫았어요. 문 닫았어요 치카. 가세요. 설마 반대로 오진 않겠지? 오, 보니 올 뻔? 치카? <gasps> 뭐야, 뭐야, 뚫고 들어오는 게 어딨어? 뭐야, 뚫고 들어. 넌 거기서 또 삐대니? 치카처럼 일 좀 해. 치카 봐, 얼마나 열심히 일하냐? <laughs> 나와주세요. 거기 내 방이에요, 치카. 내 방이에요, 거기. 저기요? 저 배터리 나가요. 거기 문 닫혀 있는 것 같은데 반대쪽. 저기요? <laughs> 저 치카씨? <gasps> 오, 폭시 뛰어오는 거 봐. <laughs> 오, 오, 가만히 있으면 나를 안 무는구나. 와, 팍시 뛰어오는 거 봤어 방금? 이거 폭시 때문에도 내가 여기 들어가야겠네. 보니 이제 움직여? 너 왜 등이 이렇게 촉촉해? 땀나? 더워? 너 왜 또 쉬냐? 아, 쳐다보고 있어 거기. <laughs> 뭘 쳐다보고 있어? 어? CCTV야? 어, 막 신기해? 셀카 찍어? 거기서 네가 이렇게 봤어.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아까는 안 그러더만 왜 지금은 놀래기 그래 지금. 아니, 경비실에 오게 하면 안 되겠네? 아까부터 여기서 이상한 소리가 나. 누구 있어요? 없어요? 어? 뭐야? 나 사람 아닌데? 이거 막 보라 발바닥이야. 보라 발바닥인데 발가락이 없어. 잘렸어. 이거 뭐지? 뭐야 이거? 나 왜 이래? 나 사람 아니었어? <laughs> 잠깐만, 나 좀 밝은 데서 봐야겠어. 와, 나 이거 뭐야? 이거 냄새 익히나? 어, 이거 보라 뭐야 이거? 앉으니까 이거 나 그거 퍼플 가이인가 본데? 어, 내가 퍼플 가이였어? 이거 봐, 누더기 옷 입고 그 에너드 그거 썩은 거 그건가? 왼쪽 팔에 막 뼈도 보이죠? 좀비인데 좀비.
아, 나 퍼플 가이 좀비네. 일부. 아, 가슴. <laughs> 가슴도 뚫려 있어. 아, 이거 냄새 이렇게 나가지고 애들이 오는구나. 완전 썩었는데? 썩어도 제대로 썩었는데? 지금 막 뼈도 보이고 막 심장도 있고 막 허파 보이잖아, 그죠? 손톱도 엄청 길어, 이거 봐. 손톱도 뾰족해. 내가 이기겠는데? 애니메이트로닉스? 이 정도면? 발가락도 없어. 발가락도 없는데 잘 걸어댕겨. 완전 빨라. 오, 이거 봐. <laughs> 어? 더버딘딩. 이거 냄새 때문에 애들이 오는구나. 냄새가 <laughs> 문제였어. 아, 나 이것도 움직인다. 보니 일로 온다. 치카도 움직이기 시작했어. 눈 깜빡깜빡거렸어. 다른 애는 문제가 없는데 얘가 문제. 얘 이제 보이네. 이제 보인다. 폭시도. 일단 애들을 일로 유인할까? 설마 프레디가 막 나타나진 않겠지 바로? 프레디 아마 3일 밤부터 움직일 것 같은 예감? 오호. <laughs> 아, 나 샤워 좀 해야지. 이거 냄새나서 이거 경비일도 못하겠네. 나 퍼플 가이야. 나 썩었어. 폭시, 여기 치카 여기 또 들어갔다. 여기 뭐야? <gasps> 깜짝이야. 아, 여기 주방이구나. 아, 너 주방에서 뭐 먹었어 혼자? 컵케이크 버리고 혼자 먹네. 치카는 먹고 막 본인은 껐다하면 삐대고 난리네. 이거 폭시 나올라 그런다. 폭시 많이 나왔다. 뭐 치카 본인은 아예 그냥 관심 없는데 이제 <laughs> 자기 볼일 가는데? 치카 지금 여기서 밥 먹고 와가지고 지금 화장실 갔어. 지금 먹고 싸. <laughs> 아, 나 딱 걸렸어 너. 어? 먹고 싸기 바쁜 치카? 폭시가 문제예요. 폭시. 폭시 뛰어올 거란 말이야. 폭시 막아야 돼. 보니 온다. 치카는 안 오는데 보니가 오고 있어. 응? 청소 도감실에 들어갔어요. 폭시가 문제야. 폭시. 지금 시간은 5시. 한 번 올 것 같은데 이제 6시 다 됐는데? 폭시 아까 뛰어왔었는데? 내가 가서 쳐다보고 있어서 안 오나? 어? 치카가 먼저 오는데? 일단 닫아. 일단 닫고 얘도 닫아버려. 그럼 한번 봅시다. 지금 파워는 68%. 어차피 지금 1시간도 안 남았어. 30분만 버티면 돼. 왔다. 깜짝이야. <laughs> 폭시. 와, 그 사이에 오네. 그 사이에 와. 갔어. 안 막았으면 나 죽을 뻔했잖아. 치카도? 치카 거기 숨어있어. 야, 너 뭐 또 CCTV 보고 있니 너? 또 셀카 찍니? <laughs> 클리어. 세 번째 방. 이번에는 이제 프레디도 움직일 것 같은데? 애들 바로바로 움직일 것 같고 왠지 시작하자마자. 아직은 안 움직이네? 이것도 얼마나 디테일하냐면 이거 머리로 치니까 이렇게 움직여요. 여기도 좀 열려있으면 좋겠다. 여기 음식 뭐 만드는지 보고 싶은데.
보니 움직인다. 치카 들어갈 때 봐야 되거든요. 치카? 치카가 절로 들어갔을 때 한번 따라 들어가 볼게요. 여기 이 식당을 한번 따라 들어가서 뭘 먹고 있는지 혼자 우리 몰래. 그러고 나서 바로 화장실 가잖아? 어? 치카의 패턴? 잠깐만. 일단 보니가 일로 오고 치카 저기 가죠? 일단 보니를 일로 유인하고 일로? 일로 다시 오게 하고. 됐다. 치카한테 지금이야. 니 뭐 먹는지 내가 봐야겠어. 아! 아, 문 열어. 뭐 먹는 거야 혼자. 나 한 입 한 입만 줘. 어? 궁금해 죽겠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치카 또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 저기는 못 보게 돼 있나봐. 열렸다. 문 열렸다. 열렸다. 아, 근데 치카가 걸려. 화장실 가야지, 치카 이제. 어, 팍시가 엄청 나왔네? 팍시나 올 때 됐다. 팍시. 닫아. 팍시 올 때 됐어. 어? 프레디 움직인다. 오. 오. 쳐다보지. 가만히, 가만히 쳐다만 봐. 뭐야, 무섭게 눈 감해가지고. 어? <laughs> 어, 쳐다만 봐. 고개 돌아가? <laughs> 뒤에까지 돌아가? 뭐야, 이거? 소름 돋아, 소름 돋아. 징그러! 징그러! 경비실에 가야지. 보니 왔네? 어차피 문 닫아놔야 되네? 아, 나 배터리가 많이, 많이 썼을 것 같은데? 76%? 몇 시지? 3시밖에 안 됐는데? 좀 더 아껴야 될 것 같은데? 잠깐, 폭시! 야, 안 와, 왜? 음식 맛있게 만들고 있나요? 뭐 만드나요? 피자? 페페로니 피자 만드나요? 어? 또 나온다. 아, 치카 또 먹었어? 몇 번을 먹어? 너 또 먹으러 가는 거 아니겠지, 설마? 아, 폭시는 안 와? 폭시는 아예 안 오고. 오케이. <laughs> 이런 원리였구나. 됐다. 폭시 왔다. 폭시. 폭시 문 치고 갔어. 그지? 보니 온다. <gasps> 깜짝이야. 뭐야? 뭐야 이거? 왜? 왜 그래? 뭐야 뭐야, 내가 뭐 잘못한 거야? 프레디 어디 갔지? 프레디 없었어. 프레디 저기 있다. 너 왜 여자 화장실에 들어가 있냐 너? 응? 니네들 화장실에서 뭐 했어? 걸렸어 지금. 내가 봤거든? 너네 거기서 뭐 했어? 둘이 사귀어? 헉, 깜짝이야. 뭐야? <laughs> 미안해. 니네 둘의 관계에 대해서는 묻지 않을게. <gasps> What? 뭐야? 어? 뭐야? 꼬매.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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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대박. 오, 대박, 대박. 너무 돌아다녀서 그런가? <laughs> 집에 가라 그러는 건가? 깜짝 놀랐잖아. 화면 왜 이래? 안녕? 프레디? 치카랑 사겨. 영원히 사겨. 결혼해. 줄에 서줄게. 사회 봐줄게 내가. <laughs> 너희 둘이 사이에 묻지 않겠어. 화장실에서 무슨 대화를 나눴던 거야? 넌 또 거기서 왜 삐대고 있냐? 이래. 움직여. 좋아요. 5시. 1시간 남았다? 일단 폭시도 많고 보니도 여기 가만히 있고. <laughs> 요거 둘이 아닌 척 하지마. 알고 있어 나는 너희 둘이 무슨 사이라는 걸. 좋아, 이제 30분만 막으면 되는데? 배터리는 54%. 좋아, 충분해. 치카는 내가 올 때 보면 돌아간다? 부끄러워? 치카 부끄러워? 왜 오다가 맨날 여기 내가 쳐다보니까 왜 도망가? 배고프니 갑자기? 아이, 따라가야 되는데 프레디가 지키고 있네. 나왔다. 어? 입안에 뭔가 가득한 것 같은데? 아래 턱이 뭔가 좀 처졌어? 뭘 놓고 오는 거야? <gasps> 프레디! 오! <laughs> 오, 프레디 뛰어오는 거 봐. 와. <laughs> 재밌었습니다. 뭔가 경비실에 있어서 문 닫기만 하다가 좀 돌아다니면서 경비를 쓰니까 뭔가 진짜 경비원이 된 느낌이네. 그게 좀 독특했던 것 같아요. 그 방식. 그래픽 퀄리티도 좋은 것 같고 중간중간에 나타났던 이침이라 그러면서 갑툭했던 거. 그것도 잘 만든 것 같고요. 프레디에서 무서운 밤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봐요. 위바!